하일리아님이 얘기해줄 거야.
하이
그렇다고 30프레임으로 게임을 할 수는 없잖아.
아니 하이리아는 패드 쓸 생각 없나?
아니 근데 그게 또 막 넘어오면은
아 우리 뚱이 봐봐 얼마나 적응 잘하고 하고 있어.
이 패드 안 하는데 지금? 이 패드 안 쓰는데.
적응 존나 잘해가지고 사자마자 팔아먹었대잖아.
패드?
좋지 않냐?
패드 엘리트 패드 있는데 안 쓰잖아 저 새끼.
엘리트 패드 안 쓰고 있는데?
패드 좋잖아 패드.
저는 10만 원 주고 엘리트 패드 샀으면서 안 써 저 새끼.
저거 아끼는 거예요. 이게 존나 좋아가지고 아끼는 거라니까.
10만 원 주고 엘리트 패드 사고 5만 원 주고 무선 리시버까지 샀어.
존나 안 써도 될 때에서 쓰고 있다니까 패드?
어디서 쓰는데?
레식?
그거 존나 민폐 아니냐 병신아. <laughs> 야, 총싸움에서 패드 쓰면 팀원 개민폐 아니야 그거?
이 새끼 15만 원 주고 패드 사놓고 레식에서 패드 유지하고 있어.
<laughs> 그걸 FPS에다 쓰고 있네. <laughs> 저 풀배열이요.
텐키리스 풀배열? 이숙해는 편집하니까 무조건 풀이지.
풀배열이요.
게임만 할 거면 tenkeyless가 나을 수도 있어. 그리고 본인이 저감도다 이러면. 근데 환님 고감도의 편집까지 해.
미안한데 tenkeyless가 뭐야?
그 오른쪽에 그 숫자키 없는 거.
그 옆에 숫자키 없는 거.
아, 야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사냐 씨발 인생. 왜 살아?
<laughs> 나도 그거 없으면 안 돼.
아니 숫자 패드 없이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거야 씨발. 특이한 없죠? <laughs>
시비 거는 거야, 지금?
아유 이거 없이 풀패에서 어떻게 살지?
잘 살아.
이한 tenkeyless야?
쟤 tenkeyless야.
어떻게 삼?
왜 살아?
어떻게 살아 저거? 저렇게 인생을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더 노력해야 돼요. 알겠어요?
게임만 하는 사람들한테 tenkeyless가 국룰인 게 아니라 GTA 할 거면 ten키가 있어야 돼, 이 새끼야. <laughs> GTA,
<laughs> 저 새끼 저번에 저 새끼 <laughs> 이안이 저번에 비행기 타고 마우스로 조종했잖아. <laughs> Tenkeyless 없어서. 헬기인가?
GTA 할 거면은 자기가 패드가 없으면은 ten키가 있어야 돼요.
헬기? 헬기. 여러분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수케 TMI 간단한 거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돌다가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키보드 마우스로 돌아왔다는 소리야. 패드에서 이렇게 되면. 녹화본 중에 이런 거 이미 유튜브에 이런 거 몇 개 있어.
맞아. 화면 존나 흔들어.
이거 흔드는 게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이게 개쩌는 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봐봐, 지금 이렇게 보이죠? 자, 여러분은 이거 못해. 이거 마우스 하면서 이거 막 요 클릭하고 이런 거 막 클릭하면서 이거 움직이는 거 돼요? 안 되죠. 근데 패드는 이게 돼요.
그건 패드만 돼.
이게 패드는 이게 돼. 내가 그래서 맨날 레이스 하면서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레이스 하면서 음악 못 바꾸잖아, 키보드는.
맞지.
패드는 이게 된다고요.
패드는 채팅 치면서 운전이 돼, 얘들아.
이게 돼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키마로 돌아올 때는 잡고 눌러서 확인해 보는 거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인식됐는지 확인하려고 흔드는 습관이 생긴 거예요, 한님.
근데 김둥이가 하는 짓이 얼마나 개새끼냐. 자, 제가 요거 얘를 이렇게 쏘고 두 번째에도 이렇게 쏘고, 아유, 나 내 에임이 안 좋아요. 어떤 이렇게 쏘고 쏘고 이건데 김둥이 레식할 때 어떻게 하나? 패드로 야, 조준 키가 뭐냐? 조준해서 쏘고 <laughs> 야, 패드로 조종 어떻게 하는 거냐, 씨.
아니, 하다 보면 재밌어.
환님 감도가 높아서 그래, 환님.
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미친놈아, 이거. 너 존나 민폐 아니냐, 병신아. 야, 총싸움에서 패드 쓰면 팀원 개민폐 아니야, 그거.
그 새끼 15만 원 주고 패드 사놓고 외식에서 패드 유지하고 있어.
그걸 FPS에다 쓰고 있네. <laughs>